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녹스 메탈맥스 T27 제품입니다. 보시는 제품은 외경이 4.5인치와 6인치 두 가지 제품입니다. 둘 다 두께가 2mm, 다음 내경이 22mm로 동일합니다. 4.5인치는 뒷면에 보시면은 내경이 15mm인 링도 포함되어 있으니 4인치 그라인더에 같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품의 특징은 날 엣지 부분이 다이아몬드로 덮여 있어 절단 시 외경이 줄어들지 않고 날 부분이 마모가 되지 않아 인체에 해로운 비산먼지가 적게 발생됩니다. 또한 일반 절단석보다 최대 30배 수명이 길며 유연성 있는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파손 위험이 없습니다. 강철, 주철, 스테인리스강, 비철금속 등 다양한 소재가 절단 가능하고 절단뿐만 아니라 그라인딩 및 버 제거 등 연마 작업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알루미늄이나 구리 작업 시 칩이 이 날 부분에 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절삭유나 윤활제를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레녹스 메탈맥스 T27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